주진우 의원이 문제 삼은 것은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화재가 났는데 대통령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한가하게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게 부적절하다. 이런 비판이야, 간단하게 얘기하면. 근데 에이펙을 앞두고 K푸드 홍보를 하기 위해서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화재가 나기 한참 전에, 화재 나기 한참, 한 삼 주 전에 음.
네.
냉장고를 부탁해 녹화 일정을 잡아둔 상태였던 거예요.
음 미리.
예.
귀국하자마자 바로 대응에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십육 일 날 밤부터 구월 이십칠 일 새벽까지 이재명 대통령이 상황 점검을 했는데 위기관리센터장이나 국무위원들의 보고를 받았고요. 실제 회의만 십여 차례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구월 이십팔 일 오전 열 시 오십 분에 이게 이제 그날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 있는 날이었거든요.
네.
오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비상대책회의를 주재를 했고요. 그리고 오후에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를 하고 끝나자마자 바로 다섯 시 삼십 분에 이재명 대통령이 중대본 회의를 직접 주재했었습니다.
네. 뭐 문제되는 부분이 있을까요?
안 한 게 있나요?